여러분 안녕하세요, 현동입니다. 엄청 <laughs> 또 오랜만에 영상을 찍죠. 네. 제가 그 옷 접는 영상이 조회수가 14만이 됐잖아요. 근데 거기서 댓글이 제일 많았던 게 이제 후드티 접는 법을 알려달라고 해가지고 일단 기본적으로 접는 거 하나랑 그리고 그냥 좀 이쁘게 접는 법, 그래가지고 이건 후드티만 접는 거여서 영상이 짧을 수가 있어요. 내가 이거 영상 찍으려고 원래 후드티를 안 입는데 후드티까지 지금 샀습니다. 이 영상을 찍으려고. 자, 이제 한번 이제 후드티를 이쁘게 접는 법을 알려드릴게요. 일단 이렇게 쫙 핀 다음에 옷 접는 법 영상에서 보셨듯이 스웨터 개는 방법이랑 똑같이 개면 됩니다. 근데 후드티는 이 모자가 문제잖아요. 이 모자를 어떻게 정리를 하냐면 잘 보세요. 이렇게. 알겠어요? 이렇게 하시면 돼요. 이렇게. 어차피 영상 편집은 신경 써서 안 할 거니까 뒤로 가기 해서 다시 봐주세요. 이러고 똑같이 스웨터 접는 것처럼 개면 돼요. 그냥 쉽게 이 모자 크기 맞춰가지고. 끝. 간단하죠? 진짜 간단하죠? 한 번 더 보여드릴게요. 모자를 이렇게 해서 개면 됩니다. 제가 그 원래 옷 접는 영상에서는 엄청 차분하게 말했는데 이렇게 말하는 게 원래 제 성격이에요. 이해 부탁드립니다. 이렇게 해서 개시면 돼요. 그리고 두 번째는 똑같이 갭니다. 이렇게 갰는데 이 모자를 어떻게 해주냐면 이렇게 잡아요. 이렇게 보이나? 지금 후면 카메라로 찍고 있어가지고 이렇게 잡아요. 이렇게 잡아서 이렇게 눕힙니다. 이렇게 하시면 됩니다. 모자가 구겨지는 게 싫으신 분들은 이렇게 해서 접으시면 돼요. 간단하죠? 자, 그리고 후드티 이쁘게 접는 법. 대부분 후드티들 보면은 여기 가슴에 로고가 있잖아요. 그죠? 예를 들어 여기 로고가 있다고 생각을 하는 가정하에 후드티를 어떻게 이쁘게 접냐면 이것도 똑같이 개요. 똑같이 딱 접어요. 접고 이제 가슴 중앙 부분에 이제 로고가 있으면은 한 3분의 2 정도 올린 다음에 이렇게 세웁니다. 이렇게. 그럼 여기 로고가 보이겠죠? 그죠? 그리고 이렇게. 아까는 이렇게 했잖아요. 이번에는 살짝만 여기 살짝 튀어나오도록. 이제 기본 로고 티셔츠 좋아하시는 분들은 이렇게 개가지고 집에다가 정리 잘 해놓으면은 엄청 이쁠 것 같아요. 이렇게 해서 하면 요런 식으로 끝입니다. 그때 옷 접는 영상에서는 제가 엄청 조용조용하게 말하고 했었는데, 이제 그게 처음에 카메라가 낯간지러워서 그렇게 했던 거고, 이제는 유튜브 영상을 좀 제 원래 성격대로 찍을까 해요. 원래는 그렇게 조용한 성격이 아니어서. 아무튼 후드티 접는 법 영상은 여기까지 찍겠습니다. 이거 말고 더 이쁘게 되는 법은 없을 것 같아요. 아마도. 네. 제가 아는 건 여기까지입니다. 그러면 여러분 이제 봄이잖아요. 얼른 옷 정리하시길 바랄게요. 그럼 안녕.